오늘은 S-OIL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돈은 어떻게 벌고 있고 또 미래를 위해선 뭘 준비하고 있는지 이른바 두 개의 엔진 전략을 중심으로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숫자부터 보시죠. 이천이백구십이억 원. 이게 바로 S-OIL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영업이익입니다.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한 건데요. 그것도 시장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실적이 정말 크게 좋아졌다는 뜻이죠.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삼 분기 실적이 왜 이렇게 잘 나왔는지 뜯어보고 S-OIL의 핵심인 정유 사업이 왜 강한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래를 책임질 샤힌 프로젝트를 집중 분석하고요. 시장 전망과 투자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핵심 포인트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과연 이 이천이백구십이억 원이라는 인상적인 흑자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사업 부문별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답이 바로 나오죠? 이번 실적 개선을 이끈 주역, 바로 정유사업부입니다. 무려 천백오십오억 원의 이익을 내면서 흑자 전환을 견인했고요. 석유화학 쪽은 아직 마이너스긴 하지만 적자폭을 크게 줄인 것도 꽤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돈을 벌어다주는 캐시 카우, 윤활유 부문도 천삼백삼십육억 원으로 아주 든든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지금 S-OIL 실적의 핵심은 정유 사업이라는 건데요. 도대체 왜 이렇게 정제 마진이 좋은 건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투자자라면 당연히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지금 이렇게 돈 잘 버는 게 잠깐 반짝하는 걸까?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는 구조적인 흐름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S-OIL의 현재 가치를 판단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답은 공급과 수요, 이 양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공급 쪽부터 보면요. 전 세계적으로 낡은 정유 공장들은 문을 닫고 있고 러시아 제재 같은 이슈 때문에 생산의 차질이 계속 생기고 있어요. 한마디로 기름을 만들 곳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수요는 어떠냐? 북반구는 이제 겨울로 접어들면서 난방유가 많이 필요해졌고 특히 유럽은 재고가 바닥이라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는 탄탄한 이런 구조적인 공급 부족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이런 타이트한 시장이 적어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계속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건 S-OIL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자, 지금까지 현재 돈을 잘 버는 첫 번째 엔진을 봤다면 이제 S-OIL의 미래를 책임질 두 번째 엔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회사의 다음 십 년을 이끌어갈 거대한 프로젝트, 샤힌 프로젝트입니다. 이 숫자 정말 중요합니다. 팔십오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벌써 공사가 이만큼이나 진행됐다는 뜻입니다. 계획대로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혹시 프로젝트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하는 불확실성이 크게 줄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건 그래서 돈은 언제부터 버는데 이거 아니겠습니까? S-OIL이 아주 명확한 로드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기계적인 공사가 끝나고 하반기에 시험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칠 년 초에 상업 가동을 시작해서 바로 그해 일 분기부터는 실적에 본격적으로 기여하게 되는 거죠. 그럼 샤힌 프로젝트가 도대체 뭐냐? 쉽게 말해서 원유를 정제하고 남는 값싼 기름을 원료로 써서 플라스틱의 원료가 되는 폴리에틸렌 같은 아주 비싼 화학 제품으로 변신시키는 최첨단 설비입니다. S-OIL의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투자자로서 이 문장에 주목해야 합니다. S-OIL은 이 프로젝트에서 두 자릿수, 즉 십 퍼센트가 훌쩍 넘는 내부 수익률 아이알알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알은 투자한 돈 대비 얼마나 벌어들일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수익률 지표인데요. 이런 초대형 프로젝트에서 두 자릿수 아이알알을 자신한다는 건 그만큼 성공 가능성과 수익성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뜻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샤힌 프로젝트 너머 더 큰 그림에서 시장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S-OIL은 또 다른 미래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이 그래프는 이천이십육 년의 시장을 예측한 건데요. 새로 늘어나는 공급은 하루에 팔십만 배럴인데 수요는 백만 배럴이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하루에 이십만 배럴씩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구조적인 공급 부족 전망이 계속 유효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S-OIL은 기존 사업에만 안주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를 찾기 위한 노력도 계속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데이터 센터나 이에스에스의 열을 식히는 데 쓰이는 액침 냉각유 같은 첨단 제품을 내놓고 있고 배터리 팩이나 전기 선박 같은 미래 핵심 산업으로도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투자자로서 우리가 S-OIL에 대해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뭘까요?
바로 두 개의 엔진 성장 스토리입니다. 첫 번째 엔진은 바로 현재입니다. 아주 좋은 정유 시장 상황을 발판 삼아 지금 당장 강력한 현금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엔진은 미래를 향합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 가동될 샤힌 프로젝트가 S-OIL의 체질과 수익 구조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S-OIL의 가장 큰 기회 요인은 뭘까요? 당연히 샤힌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안착과 지금의 좋은 정유 시황이 계속되는 거겠죠. 반대로 리스크는요? 예측하기 어려운 유가 변동이나 글로벌 경기가 갑자기 나빠져서 석유 수요가 줄어드는 상황일 겁니다. 이 기회와 리스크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S-OIL 투자의 핵심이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모든 투자 판단은 반드시 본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